양심카의 G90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군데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1전시장이 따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따라가시면 제2전시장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저희들 스튜디오 개념 영상 촬영하는 곳이기도 하거든요. 저희 G90 전시장은 편안하게 오실 수 있게 환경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많이들 놀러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윤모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특별 전시장 G90을 가지고 있는 저희들 G90 단독 전시장에 나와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바깥에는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이런 날씨에 이제는 조금 더 안전운전 하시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인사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자, 저도 양심카에서 G90 전시장을 마련해 놓다 보니까 정말 이 오며 가면서 여기 큰 대로거든요. 큰 대로에서 오시면서 왔다 갔다 보시면서 양심카 영상 또 양심카 G90들을 구매를 많이 하시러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이제 양심카에서 G90이 특별하게도 보고 있기 때문에 전문성이 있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만큼 많이 판매가 되는 차량이 또 G90이기도 하고요. 그만큼 많이 취급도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보는 시각들이나 이 노하우들이 좀 다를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G90 보시는 분들 저도 양심카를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오늘은요 2020년식의 3.8 프리미엄 럭셔리를 가져왔습니다. 그 중에 또 추가 옵션인 뒷좌석 컴포트가 들어가 있는 옵션이 될 텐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시겠지만 그 중에서 또 뒷좌석까지 편의 기능을 넣어놓은 차량으로서 가져왔으니까 어떻게 판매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가격대에 판매되는지 양심카에서 또 한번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자, 잘 따라오시고요. 자, 양심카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단독 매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양심카의 G90 3.8 프리미엄 럭셔리를 가져왔습니다. 2020년 4월 등록에 3.8의 차량이 되고요. V6 6기통 자연흡기의 엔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랫동안 메인터넌스 유지 관리를 하시면서 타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 보증이 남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비스 센터 가셔서 언제든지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남아 있다. 굉장히 또 프리미엄 서비스니까요. 일반 부품까지 보증 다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자, 이번 차량 완전 무사고입니다. 용도는 있습니다. 비용 처리 받으셨고요. 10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으로서 2만 킬로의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자, 신차가 9,600만 원에 해당했었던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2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리클라이너 시트와 안쪽에서의 통풍 시트까지 조금 더 시원하게 이 차량을 여름을 나실 수 있는 차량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시켜 드릴 테니까 이 차량 판매 가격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또 G90입니다. 아시다시피 G 매트릭스 패턴 2020년식이라고 하는 기존의 내용들을 그대로 갖추고 있고요. 휠 복원은 전부 다 해드립니다. 아시죠? 그래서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어도 휠 복원을 다 해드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그런 용도에 대해서 저희들 양심카가 비용 그냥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다 제가 비용을 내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유리막 코팅 해놨고요. 엔진오일도 갈아드리고요. 탁송까지 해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들 정말 못해도 100만 원이 기본 이상 나가기 때문에 양심카가 그냥 해드리는 게 아니다. 그냥 말로만 이렇게 편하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정말 너무 당연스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실제로도 이렇게 해드리는 곳도 없고요. 만약에 그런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시면 저희도 이제 유리막 코팅 빼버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조금 더 저희도 양심카의 가치를 조금 더 높게 사주시면 좋겠고요. 3.8에 H트랙 4륜 구동 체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정말 고급차구나라는 것들이 외관에서 봤을 때 정말 느껴지는 그런 S클래스다운 느낌을 많이 뽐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트렁크도 한번 보시게 되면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이 많은 분들, 혹자들이 얘기하시는데요. 골프백이 4개까지는 들어간다, 혹은 3개밖에 못 들어간다, 이런 것들을 다툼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게 되면 넣으시는 분들 보면 4개 들어갑니다. 4개 들어가니까요. 이런 것들 확인하셔서 이 트렁크 공간에 대해서 약간 목이 말라 있었던 분들, 세단에서는 너무 부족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요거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자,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고 닫고 하실 때도요, 이 소프트 클로징이 기가 막히게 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안쪽에는 메모리 시트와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안쪽에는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까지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 되고요. 흰색의 스티치 라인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포인트 되는 부분까지 놓치지가 않았습니다. 안쪽에 한번 보시게 되면 역시나 이 프리미엄 럭셔리는 등부터 이 뭐랄까요, 어깨까지 접힐 수 있는 부분들, 저도 약간 거북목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 약간 체형에 딱 알맞는 그런 시트 포지션을 하실 수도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소프트 클로징, 버킷 시트 쭉 들어가면서 ambient light까지 같이 동시에 보시겠고요. 자, 실내를 한번 타보게 되면, 자, 키 개수 어떻게 있는지 말씀드리면 놀라지 마십시오. 키가 무려 3개가 다 있습니다. 카드 키까지 리모컨 키까지 다 있기 때문에 요거 꼭 챙기시면 좋겠고, 자, 마찬가지로 유리막 코팅 보증서 1년간 보증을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내 차를 긁고 왔다 그럴 때는 요거 한번 제시하시면 이 비용을 조금 더 받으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전체 키로수가 궁금하실 겁니다. 전체 키로수를 말씀드릴 텐데, 자, 앞쪽에 있는 키로수 10만 키로를 주행했습니다. 10만 3천 키로, 보증기간 12만까지 남아있는데요. 사실 이 100km만 남아도 혹은 50km만 남아도 10km만 남아도 예약하시고 들어가시면 서비스를 전부 다 해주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인지 이번 차량 이렇게 side view 카메라까지 옵션들까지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로 가져왔습니다. 이런 것들 살펴보시면 좋겠고, 자, 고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네, 결점 없이 보실 수 있는 HUD가 딱 들어가고요. 정말 좋죠. 정말 밖에는 비바람이 몰아칩니다. 요런 날, 네, 저도 양심카에서 <laughs> 영상을 빠져먹지 않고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보시게 되면 12.3인치의 대화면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과 함께 이 내비게이션 화면이 또 들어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화면의 구성들을 다양하게 가져가실 수도 있다라는 것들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분할 화면을 통해서 날씨의 구성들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 잠깐만요.
이렇게 날씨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 내비게이션 화면 크지 않습니까? 후진 한번 넣게 되면 이렇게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고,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는데, 네, 이렇게 top view죠. 요거는 앞에 전방view 보시면 비가 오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또 뚜렷한 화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까지 이 차량 G90에서는 가장 기본으로 갖춰주고요. 지금 가운데 센터 콘솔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닫으시게 되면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뒤에 있는 후석 커튼까지 이용 가능하시다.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 있는데 이런 거 분위기 연출하실 때는 밤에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반대편 시트도 깨끗하죠. 검정 시트가 이런 부분에서 좀 장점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 좋겠고, 자, 가운데 있는 armrest 역시도 깨끗하게 잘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차량 뒷좌석 이 컴포트 패키지 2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뒷좌석에서는 어떻게 이 옵션을 이용하실 수 있는지, 활용하실 수 있는지 말씀드리면서 판매 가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쪽에 열게 되면 이렇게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말씀을 드리겠고요. 기본적으로 이 프리미엄 럭셔리 가시게 되면 이 뒤에 후석 커튼까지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5인승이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넓은 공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있는 센터 armrest를 내시게 되면 이렇게 컴포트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컴포트 패키지 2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으로 타시게 되면 이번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그래서 뒤에 공조장치는 당연히 들어가 있겠고요. 통풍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공조장치 에어 벤트가 이 B 필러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뒤로 왔을 때 이 공기의 흐름을 조금 더 유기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여기 필러에 공조장치가 들어가 있다는 게 이 차량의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지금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안쪽에서의 바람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사실 에어컨 바람 싫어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바람이 나오는 통풍 시트가 있다면 이렇게 시원하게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 되고, 이런 것들은 이 통풍 시트를 통해서 이용하시면 좋겠다. 열선 시트도 마찬가지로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안쪽에는 간단하게 충전할 수 있는 차지와 역시나 이 리클라이너 시트 가능합니다. 그래서 약간씩, 그러니까 다 빼지 않아도 됩니다. 약간씩만 빼도 뭐랄까요, 정말 저는 이제 엉덩이를 많이 빼고 의자를 앉게 되는데, 그랬을 때 정말 이 편안한 느낌들, 그리고 팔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armrest에 거치했을 때 내가 진짜 이 뒤에 타고 어디론가 떠날 때 내가 정말 잘 살았구나 라는 것들을 느끼실 수 있는 진짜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번 차량 G90입니다. 무려 G90이고요. G80이 아닌 G90이 확실히 프리미엄 세단, 그러니까 이 플래그십이라고 하는 이름을 걸출하게 내걸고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 안쪽에서 공간도 물론 좋겠지만요, EQ900의 실내를 뭔가 빼담은 것 같으면서도 안쪽에서 쫀쫀한 느낌들까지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양심카에서 이번 차량 준비해드렸는데 정말 많이들 선택하시는 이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었습니다. 9,600이라고 하는 신차가가 너무나 비쌌다라고 생각하시긴 하겠지만 이 중고차로 왔을 때 가성비를 생각해서 이 진짜 많은 분들이 이 G90에 대한 이 가성비를 많이 느끼십니다. 실제로 이 가격 대비 성능은 사실 개개인마다 좀 다를 수가 있겠지만요, 이 가심비라고 하는 것들까지 이 마음으로 좀 느끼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4천만 원대에 2020년에 9천만 원 중반 후반 됐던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런 날씨라든지 또 날씨가 화창할 때라든지 이 차량 아마 묻어나게 타실 수 있는 검정색의 검정색 시트로서요, 뒷좌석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패밀리카 용도로서도 진짜 좋은 차량이라고 설명시켜드리고, 특히나 이 수입 세단이 아닌 국산 세단으로서의 좀 정비 용이성들과 그다음에 이 비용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또 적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프리미엄 서비스가 12만까지 남아있다라는 것들을 감안해서 보신다면 이 차량 지금 말씀드린 판매 가격은 납득이 되실 겁니다. 자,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가격 말씀드리면요, 이 차량 판매 가격은 4,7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4,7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이 서비스 기간 내에 많은 것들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서비스 기간 내에 어떤 것들을 받으시길 원하시는 분들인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런 것들 제가 정리해 놓은 부분들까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조금 더 양심카의 직접적인 부분들 좀 혜택을 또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G90 영상은 올라갈 겁니다. 하루에 하나 혹은 두 개씩은 올라가니까요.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조금 기특하다 생각되시면 양심카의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많은 도움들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좀 저렴하게 될 수 있는 차량을 가져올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드리다라는 말씀 인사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윤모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좋은 차는 팔아도 양심만큼은 팔지 않겠습니다.